호치. 원래 인터넷 방송이 되게 호다닥 호다닥 지나가요. 그리고 저는 쉬면 안 되는 게 제가 먹여 살리는 분들이 <laughs> 계셔서 제가 제 유튜브가 망하면 안 되는 가장 큰 이유가 일단 내 밑에 딸린 식구들이 몇 명인 줄 아세요? <laughs> 이분들 저 망하면 <laughs> 어? 월급도 못 받고 어? <laughs> 그래 얘들아. <laughs> 어? 내가 먹고 살려야 되는데. <laughs> 그래서 저는 이제 유튜브는 진짜 망하면 안 돼요. <laughs> 사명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. <laughs> 카페에 잠깐 들어갔거든? 근데 카페에 들어갔더니 그 카페 게시글에 내가 트위터 글 올린 거 보면서 그 글을 올린 사람이 있었어. 거기다가 댓글에 누가 오늘 11시에 스카이캐슬인데 그러면은 뭐 스카이캐슬은 안 보시는 건가? 이랬나? 아무튼 이렇게 써놓은 거야. 근데 그걸 보고 생각났어. 오늘 스카이캐슬 한다! <laughs> 내가 지금 8시에 스카트 경기를 보면 11시에 그건데? 최소 롤챔스가 아무리 빨리 끝나도 10시 반이 넘을 텐데? 그러면은 바로 스카이캐슬을 보러 가야 되는데? 그럼 방송은 언제 하나? 망했다 하고 트위터에다가 호다닥 글 올리면서 10분 내로 방송 키겠습니다 하고 호다닥 하고 바로 바로 켰어요. <laughs> 어? 안 돼, 안 돼. 이? 그러니까 부자들이 애들 대학교 잘 보내려고 막 어떤 짓이든 하고 막 약간 그런 거에 대한 좀 진짜 좀 막장이에요. 진짜 막장인데 걔 자극적이고 흥미진진함. 아, 리얼로다가 이미 볼라 그랬는데 보기 싫어졌다고? 보지 말든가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<laughs> 아, 보지 마세요. <laughs> 전 다 봤으니까요. <laughs> 뭐 저랑 상관없는 일 아닌가요? 저만 재밌게 보면 되는 거 아닌가요? <laughs> 아니 뭐 보지 마시든가요? 그런 거 있잖아, 님들. 어릴 때 선생님 좋아가지고 그 선생님한테 잘 보이려고 공부 열심히 하는 애들 있죠. 제가 약간 그런 타입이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과학 선생님한테 이쁨 받으려고 맨날 진짜 막 집에 오면은 맨날 과학만 <laughs> 예습하고 막 복습하고 거의 미연시 하듯이. 근데 그것도 잠깐이었어요. 이제 학년 올라가고 어려워졌는데 선생님까지 마음에 안 드는 거야. 바로 과학 났어. 진짜 딱 그때까지만 열심히 하고 다음 연도 되면서 과학이 이제 난이도도 높아졌는데 선생님까지 마음에 안 든다? 포기하는 과목 2픽으로 그냥 과학 딱 박아버리고 근데 쳐다도 안 봤어. <laughs> 제가 방금 근데 먹고 마시고 저 노래에 제 지분이 있다고 하시는데 그것은 온전히 꼬피님의 지분이에요. 저는 그저 꼬피님의 행동을 말했을 뿐인데 그게 어떻게 제 지분입니까? 꼬피님의 행동이 100%죠. <laughs> 아니 여러분, 제가 소설을 썼어요? 제가 거짓말을 했나요?
저는 그냥 본 것을 그대로 말했을 뿐이지 그건 그냥 꼬피님의 행동이지. 그 먹고 마시고 또 <laughs> 먹고 마시고는 꼬피님이 한 본인의 행동입니다. 저는 그냥 그 행동을 보고 그러셨어요 라고 말을 했을 뿐이죠. 그렇기 때문에 저의 지분은 사실상 없어요. 그냥 100% 꼬피님의 지분입니다. <laughs>
천점당 1,000원 후원 갑니다.
오케이, 천장난전.
열심히 해주세요.
오케이, 오케이.
히히으.
갑니다. 이번 판 가요. 지금 500원, 600원, 1000원!
간다는 게 딴 게 말어 가신다는 거죠?
오케이, 2000원! 침착하게, 침착하게. 너무 코인에 욕심 부리지 마. 너무 코인에 욕심 부리지 말라고. 다음 판부터였죠? 도네가 중간에 나왔으니까.
존 못됨.
이번 판인 거 인정하시는 부분이죠? 인정, 인정. 아니, <laughs> 저번 판 2,000원만이요. 한 번만 다시 하면 안 돼요? 이번에 진짜 잘할 자신 있었어요. 얘를 끌고 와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. 에? 뭐야 이건? 어? 아니 뭐야? <laughs> 아니 야, 물건이 떨어졌다가 거기로 왜 떨어지는데?
저거 북극곰이 먹이 찾으러 가는 거 같은데 키읔.
나만 이해가 안 되나? 나만 이해가 아, 안 돼! 아니 이게 뭐야? 어떻게 이렇게 되는데? 이게 말이 되나? 아니 이게 뭐냐고 씨. 아, 한 대? 때리면 안 됐고? 아니! 아주 그냥 사방으로 찌르시네. 한 대 칠 거 두 대만 쳤으면 깼다고? 두 대 쳤으면 나 세 대 쳐맞았어. 뭔 소리야. 죄송한데 본인이 해보세요. 다크소울 특. 한 대 때리면 엥 그 시간에 두 대 때렸겠다. 그럼 깼겠다. 두 대 때리면 엥 그 시간에 한 대만 때리고 존버 타지 왜 다 쳐맞지? 띠용. 두 대 때리면 와 욕심부리다 망했죠? 한 대 때리면 왜 한 대만 때리죠? 머미가 뭐예요? 아이씨.
원래 게임은 사람과 함께 이기는 거라 들었습니다.
에라이 썩을 놈아! <laughs>
히히으.
에라이 썩을 놈아! 방패로 막으면 스태미나 깎여. 구르지도 못해. 그냥 한 박자 쉬고 일어나면 쳐맞아.
이거 4층도 불안한데.
그냥 박자대로 쳐맞네. 진짜 미치겠다. 아이씨. 눈앞이 흐려져서 게임이 진행되지 않는다.
내 식이었으면 벽 부서졌는데.
난 괜찮아. <laughs> 알았어. 아빠가 화이팅 해줬어. 너무 불쌍해 보였던 건가?
와, 동생들 살리려고 우리의 진정한 방송국.
알았어. 아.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할 게임은 모바일 게임 Who is Zombie입니다. 와.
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할 게임은 Who is Zombie 와와와와.
<laughs>
요즘 밤낮 바꾸기 힘들어서 제가 좀비인 거 같은데요.
제 멘트를 어떻게 아셨어요?
검문관에
소름 돋는다. 혹시 제 뇌에 들어오셨나요? 제가 요즘 밤낮 바꾸기가 힘들어가지고 거의 좀비같이 살고 있는데 대본 유출됐나요?
들을.
<laughs> 어? 너 롤하니?
안녕하세요. 템꼬템마님.
어? 호잉! 왜 저렇게 울어, 이씨. 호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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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호잉! 호잉! <laughs> 아니 이거 씨. 아 이거 분위기 개 깬다. 아씨 슬픈 스토리인데. 아이씨. 호잉! 엔딩! 와! 저는 살아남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러면은 여기까지 녹화할게요. 어? 녹화를 안 했네? <laughs> 이따가 리처로 받아야 되고요.
우리는 몰라도 눈치는 빨라.
녹화를 안 했고요. <laughs> 띠용! 녹화 버튼 안 눌렀고요. 어떻게 된 일이죠?
어, 차 있다고?
네! 저 오토바이 있어요.
응, 오토바이 있어.
아, 그래? 있으면 뭐
달려가는 중.
그 오토바이가 하늘에 떠 있을 때 컨트롤 누르면 앞으로 숙여지고.
삼토바이보단 낫지.
어! <laughs>
그렇죠, 그렇죠. 네.
어, 벌써
미리 좀 내가 미리 제가
아니.
사람이야?
얘기를 좀 했었어야 되는데 이거는 제 실수가 분명합니다.
데리러 와주라!
점프!
옥상에서 기다리는 중.
아, 나 이게 없구나.
내가 글로 갈게.
지금 무방비 상태. 어디서 쳐맞아도 이상하지 않은 듯.
잠깐만, 저거 뭐더라? 저 보정기 아니야?
자, 잘 봐.
거기서 여기까지 어떻게 오는데.
나의 도약을. 아! <laughs> 내려와 주겠니?
되는 줄 알았네, 씨.
안 할 거거든요.
되는 줄 알았네, 씨. 개나귀였네.
이거 되는데. <laughs> 많이 죽었네.
<laughs> 뭡니까, 뭐예요?
자, 잠깐만.
오. 뭐야, 쟤네 티밍이야? 왜 서로 안 쏴? 못 본 건가? 실화야?
너 어디야 지금 내린데?
부트캠프.
나
코레스 맞으면 1만원.
어, 깜짝이야.
아니, 쟤네 티밍이냐고. 아, 이거 듀오지? <laughs> 맞다, 씨. <laughs> 나 콜트 없어서 솔로인 줄.
아까 주먹으로 죽은 자인데요.
너 정신 차려 진짜.
M4가 필요한 사람 손을 들어봐.
짜양.
나 내가 먼저 들었어 진짜.
아님, 저 실제로 손 들었음. 저 인정해주세요.
진짜 손 잘라버리기 전에 너 조용해. 실프 난 거의 다 왔어. 몇 층이야?
M4가 받고 싶은 사람 손을 들어봐.
저 들었어요.
저요 저.
저요, 저요.
나를 불러봐.
실프.
나를 불러봐. 탬탬버린?
그냥 코레트 저.